사랑해요. 맛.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기
쎄세리의 원정 이태원 경기 난코스로 예상되는데요.
나도 해볼게.
나이스 샷! 여러분 제가 그래도 이 족밥들보단 나을 것 같아요.
잘 해보세요.
아!
아, 아, 그게 아니고 족밥 맞아요. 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죠?
시선, 어, 시선 고정.
또 까먹었어, 나?
와, 어, 선, 선수예요?
어, 어 선생님.
어, 저 뭐야?
어?
선, 선수예요?
선생님.
그래 그래. 넌 일단 신발부터 병신이야.
네?
저희 다 병신인데 그러면.
선생님의 티칭, 탱글체이 선생님의 지금 이제 티칭 나왔습니다.
S S S 합시다. S로 딱 들어가지고 일로 와봐.
궁금합니다. 전화 지금
오른발에다가 이거 발 놓는 거야. 오른발에 공을 놓으세요.
아, 오른발.
누나 벌써 빡치기 직전인데?
앞으로 알겠죠?
아니 지금 벌써,
<laughs> 벌써 화나
뭐라고?
벌써 화난 거야.
있어.
아니 아니 화난 거 아니야.
벌써 화난 거 아니죠?
짧게 잡는 거예요. 짧게. 아주 짧게.
네.
그래서 손을 그냥 이렇게 해서
어.
음.
진짜 툭 쳐야 돼.
그 혹시 한 번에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되죠? 한 번.
이게 갑자기 무기로 변하겠죠?
<laughs> 오, 오, 오.
선생님 참.
너무 셌어.
어, 왕끼순이 차례다.
아니야, 너무 셌어.
오.
근데 이거 칠 때 모르는데.
아, 나 또 이거 진짜 오늘 말을 많이 하겠구만.
와.
골프처럼 이렇게 갔으면 간 만큼 보내. 만약에 이만큼 갔다.
아.
그럼 이만큼 오는 거야.
어, 와.
근데 이만큼? 그렇지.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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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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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선생님.
와.
미쳤죠? 개 미쳤죠?
아니, 돈을 내고 딴 데 배울 필요가 없네요. <laughs>
잠깐!
예?
어?
여기를
어, 세상에나, 세상에나,
됐어요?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세상에나.
네.
어, 너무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보는 거 있는데.
살짝 스탑. 그렇지. 잘했어.
각도만 했으면 완벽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야.
와, 기대된다! 기대된다!
아!
과연.
자세가 됐네.
근데 과연 <laughs>
아!
갈게요.
예.
댕글체이.
탱치.
탱탱하네. 탱탱하네.
오?
빨려니. 아, 뭐야? 이거 아니지.
역시.
나도 댕글.
어.
오, 야, 일자로 가네.
오!
어? 어? 어?
와!
오, 와. 깔끔하네요. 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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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와.
아.
잘했어.
와.
아, 선생님 덕분입니다.
사.
아니, 아니요. 볼 재는 거지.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어머, 얘 뭐야? 거북목 미쳤다.
제가 요새 정형외과를 다녀요.
아, 너 스크린 말고 그 뭐 자생 한방병원 같은 데 가. 어머머.
어머, 아, 왜 이렇게 위험해?
나 구라치지 마. 세야.
하네요.
자, 봐봐.
네.
여기서 중심을 뒀지.
네.
두고 이렇게 놓고 오른쪽 어깨를 집어넣어.
예.
그러고 오른쪽에다가 중심을 둬. 무게 중심을.
어, 어, 예.
그런 다음에 쓱 올라갔다가 바로 치는 거야.
예.
음.
어,
오.
이렇게 알았지?
저러고 못 치면 레전드라고. <laughs>
<laughs>
누가
<laughs>
채팅 빨리 올려. 채팅 올려. 지금 올려.
보여준다 선생님이 빠사이. 와.
와, 소리 좋았다 방금.
벙커 앞에 바로 딱 떨어지는 센스.
어, 예. 어, 예.
어때요?
아! 와 진짜!
모범 타였다.
와 진짜로.
아, 저 등.
아니야, 너무 이상해. 아니, 골반 냅둬. 골반 냅두고 오른쪽 어깨를 집어넣어. 아니, 뭐야 얘?
<laughs> 점점 더 이상해지는 애가 뭐.
어, 얘는 되게 만질수록 이상해져. 좀만 숙여봐. 아! 니 알아서 해라.
와.
왔다.
와.
와.
어, 힘 봐라, 씨.
와, 백삼십?
어, 진짜 잘 친다.
여기 여기 하고 너무 무서워요. <laughs> 선생님 화이팅!
네.
화이팅! 올라갔다. 칭찬이야.
아, 칭찬이야?
일일날
아니, 정신력이.
맞네.
전방 수류탄. 와.
일자로 갔어.
와.
와. 근데 언니가 진짜 잘 친다. 와 진짜 언니 너무 진짜 박세리인 줄 알았어.
미쳤죠? 그죠? 딱 일자로 가는 저 센스.
그니까요.
오케이.
어때요?
공식.
잘했어. 나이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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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네?
잘했어, 잘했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어?
나이스.
올라, 오, 스타킹?
오.
오.
아니
스타킹이 나간 게 아니고.
아, 나, 아, 나 스타킹 나갔다는 줄. 어, 재밌다, 근데.
아니 언니가 잘 가르쳐줘서
재밌죠?
음.
그렇다.
진짜요? 아니야, 왜 저래?
왜 저래?
아, 스탑 가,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
뭐 곡괭이질 않아?
이렇게
아니 정말 항아리 게임.
뭔지 알지?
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자기 오늘 잘했어.
사모님 나이스 샷!
너무 잘했어, 자기야.
와! 와! 찢었다 찢었다.
봄이야, 손목 좀만 내리고.
맨날 까먹다.
와, 씨!
<laughs>
괜찮아. 아니, 안 맞았어. 괜찮아? 아니, 괜찮아. 어, 잘했어.
오.
방금 소리, 소리 좋았지?
깡소리 나네.
응. 이제 드디어 내 차례.
그렇지. 연습해봐, 연습! 이거는 이렇게 세워서 하는 게 중심이 아니야. 이렇게 눕혀져 있어야지 중심이 맞는 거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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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잘했어.
아깝다.
까비.
와, 진짜 언니는 취업해도 되겠다.
힘 빼고, 오른팔 힘 빼.
어? 야, 일자로 갔다.
좋았어.
같은데?
그치.
근데 진짜 언니한테 우리가 이렇게 햇병아리 시절부터 배워서 필드까지 나가면 언니 뿌듯하겠다.
던져야 돼?
레알,
그쵸?
그렇긴 하겠다, 진짜.
레알.
그니까.
나갔는데 막 뻥뻥 쳐봐.
에스에스.
얘도 S인가요?
어. 그대로 올려. 멀리 보내.
양동치까지.
너무 좋았어. 얘들아, 이거 자세 좋아졌지?
몰라. 에?
봐봐.
어.
멀리 돌려, 멀리 올려. 자, 어, 좋아지지 않았어?
어.
그지? 그대로 올렸다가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나이스.
무조건?
와, 쳤다.
야 근데 진짜 이게 언니가 하라는 대로 하면 계속 나아진다니까?
쳤는데? 응.
언니 어떡하지?
오!
어? 뭐야?
또, 또 손목 쓰지, 병신 같은 년.
어, 정신 차리세요.
아, 아 미안, 미안.
<laughs> 잠깐씩 어디 갔다 오세요.
힘 빼, 힘 빼! 힘 빼고, 그렇지.
매콤한 수업 교실입니다.
너 왜 내 걸로 쳐, 근데?
아. 이건 욕먹을만 했다.
뭐야? 어? 어 그러네?
우와.
나이스 샷!
아, 나 귀 아파서 옆에 야, 백번 나왔잖아! 좋았어.
어? 어?
와, 진짜 짱 세다.
야, 왜? 어, 축구야? 어, 뭐야?
너 힘이 진짜 좋다.
와,
와. 이렇게 쳤는데 백오 나왔어.
백오를 가.
어깨 집어넣어.
와, 이거.
와.
와, 소리가 기분이 되게 좋다.
똑같이 아까 자세 잡고 똑같이 가.
주의하세요.
어, 방종 언제? 어. 골반이 같이 막 이렇게. 하지 마. 손만 가.
어?
좋았어.
딱 소리 났네? 자, 제이 누나 이거 넣는 걸로 시점으로 방종하서.
이겼지?
어, 끝났나요?
네?
어, 우리 졌어요? 안녕.
누가 일 등 했어?